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컴온요입니다. 그동안 제가 놀랍게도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전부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메일이 한 통 와가지고 저한테 저번에 첫 번째 영상 한글 문서 병합하는 거 관련해서 질문하는 메일이 왔더라고요. 그 이후에 제가 보니까 조회수도 제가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왔고 구독자는 아직은 조금 적긴 한데, 네. 하여튼 제가 지금 올린 영상들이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서 제가 또 준비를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꿀팁들 알려드리고 싶어서 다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일하시는 과정에서 한글이나 엑셀 뭐 이런 프로그램들 중에서 내가 이런 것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고 하는 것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에서 설명해드리고 제가 모르겠으면 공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업무 하시다 보면 표 그리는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표를 그리는 게 확실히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시각화하기에도 좋거든요. 참고로 제가 일하는 곳의 서류들은 제가 다 제작했어요. 뭐 주문 의뢰서, 반품 신청서, 연차 신청서, 재직증명서, 회의록 같은 것들을 제가 다 제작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하루 안 걸렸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서류들이 조금만 복잡해지기 시작하면은 너무 힘들거든요. 혼자 종이 꺼내서 막 그려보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려가지고 뭐 위에 여기 제목을 난 쓸 거고, 여기다가 나는 이름을 적을 거고, 여기다가 나는 또 나이를 적을 란을 만들고, 그리고 여기 밑에는 뭐 내용 이런 걸 적어가지고 여기 내용에 크게 한 칸 넣을 거고, 주의 뭐 이런 것들 제가 막 만들고 있는 거예요. 주의사항 크게 세 가지 정도 있으니까 하나, 둘, 세 개 넣고, 그리고 여기는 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이렇게 칸을 세 개로 나눠야, 네 개로 나눠야지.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야지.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부터 뭐 하냐면 이거를 해요. 뭐 여기랑 여기 사이즈 같으니까 가로 하나, 둘, 아 근데 여기 사이즈도 또 안 맞으니까 하나, 둘, 뭐 셋, 넷, 다섯 해서 여기 이제 병합하고, 그리고 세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아우, 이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글 가셔가지고 입력 들어가셔서 표에다가 사에다가 여덟 개 해가지고 이렇게 제작하셔서 여기 이제 주의사항은 여기 이제 병합해버리고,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병합이 됐죠. 제가 요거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표 병합하는 거, 한글 기준으로는 표 병합하는 거, 셀 블록 설정하신 다음에 그냥 M 누르, 이 블록 설정은 에프 오 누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에프 오 한 번 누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고, 두 번 누르면 여러 가지를 복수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록 설정을 해서 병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겠고 두 개 이상 선택을 해야겠죠. 요거 두 개 혹은 세 개를 눌러서 두 개 M 누르면 그냥 바로 돼요. 다른 것도 없어요. M 하나만 탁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주의사항 요것도 다 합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그 잘못해서 제가 막, 막 이거를 병합하고 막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이게 너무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막 이렇게 그림판 그리고 그러면 어떡해요. 조금이라도 복잡해지면 그냥 나 여기가 부족해지고 이게 안 되니까 여기 하고, 아 이걸 어떻게, 이거 두 개를 또 만들고, 아 잘못한 것 같아, 컨트롤 Z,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일 때려칠래, 일 그만할래, 나 안 해, 나, 나 아, 거지 같은 거 때려칠래, 나 집에서 놀 거야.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 어른이잖아요. 잊으면 안 돼요. 우린 어른이니까 참고 해야 해요. 그게 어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월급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이거 표 편하게 만드는 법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표를, 복잡한 표를 그냥 내 머릿속에 떠오른 대로 바로바로 만들 수 있는 거, 바로 한셀을 이용하는 거예요. 한셀, 한셀을 이용하는 거예요. 한셀을 이용하는 건 한컴 오피스로 진행이 되면 한셀이 같이 깔리게 되는데요. 한셀이 엑셀이랑 좀 다르게 한셀은 굉장히 한글과 연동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단축키들도 겹치는 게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저는 한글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표 작업일 경우에는 무조건 한셀에서 작업을 합니다. 한번 간단한 셀을 그려볼게요. 아까 제가 이렇게 만들려고 했던 거 옆에서 띄워놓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옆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난 제목을 넣을 거고, 이름 넣고, 나이 넣고, 여기 내용 넣을 거고, 주의사항 넣을 거고. 근데 여기 하나, 둘, 셋, 네 칸 이미, 이미 칸이 다 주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칸을 둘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 주의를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한글과 똑같다고 해서 M을 누르면 안 먹혀요. 한셀에서는 컨트롤 M을 눌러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적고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표병합 한셀에서는 컨트롤 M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컨트롤 M을 눌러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요렇게니까 여기서도 컨트롤 M, 여기서도 컨트롤 M, 여기서도 컨트롤 M, 컨트롤 M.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아까 그러면 여기에서도 그냥 표 만들어가지고 M 누르는 거랑 다를 게 뭐냐라고 한다면, 이건 내 머릿속에 떠오른 대로 그냥 지금 만들 수가 있어요. 굳이 막 종이에다 그려볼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 여기서도 컨트롤 M을 넣어버리고, 여기에 제가 뭐 이 사이에 공란을 하나 넣고 싶어요. 제목과 이름 사이에. 그러면 여기에다 누르는 게 아니라 요 O라고 써있는 요 부분이죠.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삽입을 누르면 위에 생겨요. 여기다가 컨트롤 N 눌러서 또 되고. 그러면 잊지 말아야 할 게, 여기 지금 회색으로 칸이 다 돼 있잖아요. 이거는 아무것도 테두리가 없는 거예요. 테두리가 없는 이 상태로 복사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하면 wow man 딱 들어오죠. 근데 문제가 있죠. 여기 다 투명이라는 거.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표셀 속성 뭐 셀, 이거, 이거 셀 테두리 배경 들어가면 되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오늘 또 하나 팁 드릴게요.
표 테두리랑 배경 단축키 셀 블록 설정하신 후에 뭐 하면 되냐면 너무 쉬워요. L 누르면 돼요. 끝이에요. 봐봐요. 이렇게 하고 L 띡 끝났죠. 하고 모두 그 전 여기를 빈칸으로 두고 싶었으니까 에프 오, 이건 어차피 한 칸만 하는 거니까 L 누르고 양쪽 치우는 거예요. 너무 편하죠. 그리고 이름, 나이, 주의사항 아까 네 줄 넣고 밑에 네 칸도 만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또 팁 하나 드릴게요. 제가 요거를 누르고, 이건 간단한 거 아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컨트롤 누르고 누르면 보세요. 이 표 전체의 크기가 커지죠. 다시 한번 보세요. 표 전체의 크기가 원래 여기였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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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죠. 근데 만약에 제가 이 표 크기는 유지하고 싶어. 근데 요 라인만 줄이고 싶어. 그러면 이때 Alt를 누른 상태에서 올리시거나 내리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아랫줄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그냥 막 엉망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요 네 줄이 지금 엉망진창이란 말이에요. 엉망진창이란 말이에요. 요럴 때는 높이를 똑같이 만들어주고 싶잖아요. 높이를 똑같이 만들어주고 싶을 때는 H, height, 높이라는 그 영어 단어에서 따온 것 같아요. H 탁 눌러주면 끝. 높이 다 똑같이 만들어지죠. 이름이나 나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제가 이거, 이거 좀 늘려볼게요. 이거 옆으로 막 늘려보고 이것도 막, 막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똑같은 넓이로 만들고 싶을 땐 W 끝. 여기서 그래서 셀 높이 같게 만드는 거 H, 셀 넓이 같게 만드는 거 W. 이 지금 내가 제가 말씀드린 요 다섯 가지의 단축키만 있어도 여러분들 표 작업하는데 시간이 너무너무너무 단축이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L에서 배경에서 색도 바꿀 수가 있고요. 색도 뭐 아무렇게나 이런 걸로 바꿀 수 있고 너무 쉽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게 깔끔한 표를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내가 근데 아, 여기 좀 수정하고 싶어. 그러면 저는 그냥 한 셀에서 작업해요. 아니면 한 셀에서 셀 서식에서 테두리에 들어가셔서 이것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되기는 합니다. 근데 저라면 여기 와서 작업하는 게 조금 더 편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엑셀을 몰라도 한 셀 표 만드는 것 정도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요, 제가 지금 엉망으로 만든 표 말고 진짜 이력서 같은 것들이 있죠. 이력서 같이 복잡한 서류 같은 거, 복잡한 셀 같은 거 제가 제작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실제로 같이 이력서를 제작하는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거 기다려주시고 금방 올릴게요. 당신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지금까지 컴온유였습니다.